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내가 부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만일 부자들만의 법칙이 있다면 분명히 알고 싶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1%의 문턱에 서 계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누구는 평생 일만 개미처럼 하는데 늘 쪼들리고, 누구는 허허실실 웃으며 사는데 돈과 사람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 흔히들 운이라고 하죠. 하지만 2500년 전 부처님부터 현대의 양자물리학자들까지 입을 모아 말하는 소름돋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 인생이 거대한 거울이라는 사실이에요. 내 얼굴이 지저분한데 거울만 닦는다고 얼굴이 깨끗해질까요? 절대 아니죠. 오늘은 그 거울의 법칙을 통해 우리를 가난과 불안에 가두는 세 가지 마음의 감옥을 부숴보려 합니다. 나만의 감옥을 부순다는 건 부자들은 이미 그 감옥에서 탈출했다는 것 아닐까요? 시니어분들에겐 인생의 무릎을 탁 치는 지혜가, 젊은 분들에겐 성공의 지름길이 될 겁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마지막에 소름 돋는 반전이 기다리고 있으니 마지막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감옥은 나는 안 되라는 생각입니다. 시니어분들은 이 나이에 뭐 한다고 그거래, 얼마 살지도 모르는데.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 기대 수명이 작년부터는 90세가 넘었다고 하네요. 60세 겨우 넘은 분도 이제 와서 뭘 하냐고 하고 80대 분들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저렇게 그 이후로 몇십 년을 더 살게 됩니다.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집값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집을 안 삽니다. 그러다가 집값이 오를 것 같으면 그때부터는 비싼데도 더 집을 사기 위해 도전을 하게 되지요. 이렇게 집값이 오를 줄 알았으면 진작에 살 걸 후회하지요. 자신이 앞으로 30년을 더 살지도 모르고 미리부터 내가 이제 와서 뭐래, 이제까지 안 했는데 하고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남의 눈치 보다가요. 이렇게 오래 살 줄 알았다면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은 거에 후회합니다. 그렇다면 젊은이들은 어떤가요? 젊은이들은 수저가 안 좋아서라고 말하죠. 흙수저, 은수저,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라는 말이 있지요?
나 또한 금수저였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하지만 내가 젊을 때는 그런 수저라는 말도 없었어요. 내가 금수저인지 흙수저인지도 모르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어쩌면 나 스스로 그런 수저로 등급을 매기지 않고 살아서 더 마음이 느긋했고 피해의식이 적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재미있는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공짜 호텔 뷔페에 갔다고 칩시다. 랍스터, 스테이크, 진귀한 요리가 깔렸는데 여러분 접시를 보니 평소 먹던 제육볶음과 김밥만 가득하다고 가정을 해보기로 해요. 왜일까요? 랍스터는 먹어본 놈이나 먹지 체하면 어떡해? 하는 무의식이 작동한 겁니다. 부처님은 이를 무아라 하셨습니다. 나라는 고정된 실체는 없는데 스스로 나는 김밥과 제육볶음 체질이야 라고 선을 긋는 순간 그게 내 운명이 됩니다. 옛날 속담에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면 가랑이가 찢어진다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다리 짧은 새가 다리 긴 새 따라하다가 가랑이 찢어지니까 그냥 내 다리가 짧다는 생각만 하다가 살아야 하는 걸까요? 부처님은 나의 고정된 실체는 없다고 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왜 뱁새가 가랑이가 찢어진 줄 아시나요? 뱁새가 황새 보폭에 맞추느라 자기가 얼마나 예쁘게 노래하는 새인지 잊어버리는 게 진짜 비극인 거예요. 뱁새는 그 나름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있고 황새는 우아한 긴 다리가 있는 거예요. 다리가 긴 새는 금수저 새이고 다리 짧은 새는 흙수저 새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옛말에서 너는 분수나 지키고 살아라 라는 부정적인 뜻은 이미 의미상 달라지고 있어요. 시대가 바뀌었다는 말입니다. 뱁새는 뱁새대로, 황새는 황새대로 자기만의 가치가 있어요. 다리 길이로만 비교하고 시기하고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자들은 남의 보폭을 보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어제와 오늘을 비교할 뿐이죠. 심리학자들은 이걸 고정 마인드셋이라 부릅니다. 뇌는 새로운 도전보다 익숙한 실패를 더 편하게 느낍니다. 부자가 되고 싶나요? 그럼 오늘부터 접시에 안 먹어본 것부터 담으세요. 작은 변화가 뇌의 회로를 바꿉니다. 두 번째 감옥은 결핍입니다. 늘 입에 돈 없어, 시간 없어를 달고 사는 분들 계시죠? 현대인의 소름 돋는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마트에서 대파 한 단 500원 싼 거 찾으려고 30분을 걷는 분이 정작 보지도 않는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작년에 끊어둔 헬스장 할부로 매달 수만 원씩 빠져나가는 건 무감각합니다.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가난한 생각을 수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선조들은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했어요. 이 말은 돈이 많아야 베푼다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 곳간에 여유가 있어야 돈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양자물리학자들은 말합니다. 관찰자가 집중하는 곳에 에너지가 모인다고요. 없다 라는 것에 집중하면 뇌는 온 세상에서 없는 증거만 찾아냅니다. 반대로 이미 있다고 믿으면 뇌의 안테나가 기회를 포착합니다. 오늘 밤부터 감사일기를 적어보세요. 오늘도 무사히 숨 쉴 수 있어 감사하다. 이 작은 풍요가 큰 부를 끌어당기는 자석이 됩니다. 세 번째 감옥은 가장 지독한 비교입니다. 요즘 젊은 분들 SNS 보며 자괴감 많이 느끼죠? 요새 특히 연예인들이 얼마짜리 아파트에 산다더라. 작년에 얼마짜리 미니 빌딩 샀는데 올해 얼마를 벌었다더라. 어느 가수의 아이 100일 잔치 사진을 올렸는데 주변의 결혼식보다 더 화려하게 꽃으로 장식하고 몇 천만 원짜리 파티를 하는 게 기사나 SNS에 나옵니다. 우리 주변 어느 누가 몇 천만 원짜리 아이 돌잔치를 하나요? 하지만 이런 SNS를 보면 나만 찌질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됩니다. 시니어분들도 동창 모임 갔다 오면 누구 자식은 어디 취직했다더라 하며 속앓이합니다. 이건 마치 남의 영화 하이라이트와 나의 NG 장면을 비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스타그램 속 오마카세 사진, 그 뒤에는 카드 할부금에 허덕이는 눈물이 있을지 모릅니다. 부처님은 질투를 내 마음을 태우는 불길이라 했습니다. 남의 집 불 구경하다 내 집 다 타는 줄 모르는 격이죠. 성공은 남을 이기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0.1% 나아지는 게임입니다. 남의 인생 영화에 조연으로 출연하지 마세요. 당신 인생의 감독은 당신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반전을 말씀드릴게요. 앞서 예를 들었던 사람들은 다 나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하죠. 나는 안 돼. 이제 와서 뭐래라고 하는 포기의 감옥, 나는 돈이 없어서 뭐가 없어서 하는 결핍의 감옥, 그리고 남들과의 비교의 감옥은 사실 남이 만든 감옥이 아닌 내가 스스로 만든 감옥이고 그 감옥 속에 있는 사람은 바로 나라는 존재인 거예요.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가둔 그 감옥의 문은 우리가 열 수 있는 감옥입니다. 거울 속 나를 비난하는 대신 거울 밖의 나를 사랑하세요. 나 스스로 나는 성공한다. 반드시 성공한다 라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음속으로 10번 외치세요. 그러면 성공이 도망가다가도 다시 나에게 돌아올 거예요. 부자들은 자신을 믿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바로 부자들이 갖는 마음의 법칙인 거예요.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는 시니어 여러분, 이제 막 시작하는 청년 여러분, 당신은 성공합니다. 왜냐고요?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들으며 깨달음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거울을 보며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될 거야. 여러분의 풍요로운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풍요 에너지를 나눠주세요. 댓글에 나는 성공한다 라고 적는 순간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